좋아요, 알림 어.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, 사랑둥이 아빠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한 친구들을 모시고 특별한 친구들을 한번 모셔봤는데요. 자, 뒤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근데 전 잘 모릅니다. 이거 저희 딸이 세팅해 놓은 거고요. 저희 딸을 이렇게 세팅해준 저희 딸한테 한번 박수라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, 오늘 아, 굉장히 장비를 많이 구비, 구비를 했습니다. 일단 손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이 손목 다이소에서 이천 원짜리 하나 샀는데 하나가 있더라고요. 손목이 두 개인데 하나가 <laughs> 들어가 있어요. 솔직히 좀 당황했습니다. 이 삼천 원짜리 사야 될지 천 원짜리 사야 될지 이천 원짜리 사야 될지 생각하다가, 원래 사람이 그렇거든요. 싼 건 너무 싸고 <laughs> 비싼 건 너무 비싸다. 아, 그럼 오케이, 중간 중간 이천 원짜리 딱 샀는데 하나 들어있더라고요. 좀 당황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 와이프 또 저한테 또 구세주가 있죠. 저희 와이프가 임신, 예, 출산하고 이제 또 아들이 이제 끼는데 이, 이 아들을, 본인의 아들을 저에게 증정해 주어서, 예, 오른쪽은 와이프의 아들을, 왼쪽은 다이소. 죄송합니다. 제가 사드렸습니다. 방송사고예요. 여러분들 아마 편집해서, 편집이 돼서 잘 모르겠지만 방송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<laughs> 네, 하여튼 이 쌍아대를 끼고, 그리고 저 휴대폰, 아, 시계를 자꾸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는 것도 <laughs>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탁상시계를 살라다가 탁상시계가 또 오천 원이더라고요. 근데 이 스톱워치는 단돈 이천 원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스톱워치를 샀고요. 사-, 사실 살짝 고민했어요. 삼천 원짜리 탁상시계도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과연 저걸 어디다 쓸까? 못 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또 애가 많다 보니까 스톱워치는 뭐 언제든지 애들 달리기 뭐 기록 잴 때 쓰겠죠? 안 쓸 것 같긴 한데 하여튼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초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스톱워치를 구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새로운 아이템이, 아, 어제, 어제는 그 턱걸이 이제 다음번 원래 백 일까지는 팔굽혀펴기만 하려 했었는데 지금, 지금은 팔굽혀펴기만 해야 되는 상황이가, 사, 상황이가 아니고 지금은 팔굽혀펴기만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제는 달랐어요. 어제는, 어, 제가 갑자기 뽐뿌가 와서 당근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턱걸이 그 풀업 chinning dipping인가? Chinning dipping이라 하나요? 그 턱걸이랑 이제 딥스 할 수 있는 이 프레임이 있는 걸 사려고 했었는데 갔는데 한 시간 기다렸는데 아, 주무셨더라고요. 네, 아, 분명히 다섯, 다섯 시에 보기로 했고 네 시 사십팔 분에는 답장이 있었는데 그 답장 하나 딱 남기고 잠, 잠을 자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그건 어보지 못했고, 오늘은 그거 말고 이제 유산소를 아직도 이제 다리가 좀 안 좋거든요. 이렇게 충격을 좀 받으면은 좀 아파서 이 서서 이렇게 탈 수 있는 스피닝 제품에 굉장히 싼, 싸게 하나 업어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타봤는데 어우, 스피닝은 자전거도 아니고 뭐 러닝머신도 아니고 굉장히 좀 힘들더라고요. 좀 그래서 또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또 자세가 중요한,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세를 맞춰서 타보니까는 첫, 첫 번째보다는 이제 좀 타기는 수월해졌는데 이렇게 오래 탈 수가 없는 거더라고요. 이게 저, 저는 일단 안장이 없어요. 그래서 잠깐 쉴 수도 없고 쉬려면 또 서서 쉬어야 되고.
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애쓰면서 타봤는데 유산소 효과를 낼 만큼 타기는 좀 힘든 것 같고 차라리 근력 운동? 이런 느낌으로 좀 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친구를 이제 운동 전에 좀 웜업용으로 탈 생각입니다. 자, 어, 오늘 오프닝은 굉장히 제가 뽐뿌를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뽐뿌를 자랑한다고 <laughs> 이 뭐죠? 이 flex의 날인가요? flex의, flex를 자랑한다고 좀 길어졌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바로 운동 시작할게요. 음, 오늘 옷을 입고 운동하는 이유는 원래 요가 매트를 샀었어야 되는데 요가 매트를 저희 와이프가 어, 과감하게 투자를 결정해서 조회수, 평균 조회수 삼 달이 삼을 도대체 뭘 믿고 투자를 할지 모르겠는데 요가 매트를 좀 푹신푹신한 걸 사준다고 내일 이제 배송이 올 거예요. 그건 또. 아, 그것까지 flex 완벽하네요. 그래서 구 요가 매트는 저 스피닝 제품 그 밑에다 깔았죠. 깔아놓고 와서 지금은 요가 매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옷을 입고 여러분들의 안구를 보호하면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이 진짜 길어졌는데 진짜 운동하겠습니다. 아, 이 운동이 진짜 쉽지가 않아요, 여러분. 자, 스탑워치 돌아갑니다. 스탑워치 스타트. 이 그 저거 조금 탔다고 또 다리가 좀 아프네요.
아.
아, 죄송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손목이 굉장히 이 뭐지 손목 보호대를 찼을 때 안정적으로 받쳐줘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약간 좀 피가 안 통하는 것 같고 좀 접혔을 때 이 손목 보호대랑 이 뭐라 해야 되죠? 끝부분이 좀 씹, 씹힌다 해야 되나요? 씹히면서 아파가지고 살짝 풀었는데 풀자마자 통증이 조금 몰려오는 게 아무래도 오늘은 좀 여기까지 하면서 이제 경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하, 죄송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굉장히 아이템들을 많이 사서 기대를 한 오늘 운동이었었는데 이, 이 진짜 숨 참는 거라 해야 되나요? 이, 이 자세를 여기 좀 이렇게 하고 갈 때 살짝 힘이 이게 중간에 버티는 힘을 만드는 것도 너무 힘들고 너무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, 그리고 이게 정확히 어떻게 힘이 들어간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호흡이, 호흡이 굉장히 딸리네요. 호흡을 이제 마시면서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되는데 해놓고 내려갔다가 좀 천천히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하니까 반복하다 보니까 이 호흡의 타이밍이 조금씩 안 맞다 해야 되나요? 그러면서 호흡을 자꾸 막 가빠지게 되고 조금 그런 부분이 좀 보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걸 살짝 좀 하, 이건 좀 살이 빠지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, 지금 솔직히 더 필요한 것 같은데 지금 하기에는 제 복근이 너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너무 힘이 드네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가슴 쪽에 자극은 상당히 잘 옵니다. 근데 그 자극을 느끼기도 전에 가슴은 괜찮은데 이쪽 여기 부분이 좀 무너지든지 이 호흡이 가빠지든지 둘 중 하나가 되는 것 같아서 오히려 운동이 조금 덜 되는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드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또 말이 길어졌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편한 밤 되세요. 아. 아이템 야대 손목 보호대는 조금.